이제 다음 앞으로 터져 나올 더 큰 썰. 이것은 앞으로 임성근 부인과 김건희가 같은 계원이다.
그 얘기 있더라고요. 계모임.
계모임.
음.
그럼 이제 그 계모임 관련해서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김건희가 얼굴 빵빵하던 그 시절부터 사진도 한번 제가 그때 보여드렸는데 그렇게 강남에 있는 어떤 부인들이나 이런 사교 모임에 껴달라고 그렇게 자꾸 이렇게 청탁을 하고 댕겼대요.
음.
근데 그때는 급이 안 맞아가지고 안 내도, 왜냐면 그때는 자기 전시기획자라고 하고 다녔대. 그래서 이제
그때는 저 김범수 때예요?
응? 그러니까 김범수가 이사로 있을 때지. 그래서 전시기획 한다고 다니면서 그렇게 이제 있는 사람들
뭐 남편이라고 소개했다 그러고.
있는 사람들 만나고 다녔는데,
음.
그럼 꽃꽂이 배우러 다니면서 우리 남편 김범수.
이게 꽃꽂이가 유일하게 낀 데고, 조금 그보다 높은데 전시기획 하는 거나 예술품들, 미술관 하는 뭐, 살롱 하는 부인들 뭐 이런 데서는 안 껴줬대요.
음.
그 건축사들 그쪽 부인 모임에도 끼려고 했다가 퇴짜를 맞았었대.
아니, 학벌도 안 되고 직업도 안 되잖아.
그렇지. 근데
뭐.
아니, 딴 걸 다 떠나 출신 성분이 문제지.
이제 그 중에 이제 같이 엮여갖고, 그 예술의 전당에서 무슨 그 전시 행사를 한번 한 적이 있대요.
음.
김건희가. 근데 예, 그때 가갖고 이제 전시 대관을 도와줬던 사람이 대관료를 자꾸 미루니까 전시 끝나고도 미루니까 그거 달라 그러는데 우리 남편 누군지 알아?
음. 아.
검찰총장이야? 이러면서 그 돈을 떼먹었다고 한 증언이 있거든요. 이게, 예.
그거 나도 어디서 봤는데 어디서 봤지? <laughs> 하도 많이 봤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계모임들을 많이 하고 다녔다는 거야. 근데 이 계모임은 아마도 골프를 빙자한 주가 조작 계모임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헐.
그래서 임성근 부인하고 김건희가 이걸 통해 갖고 매우 밀접하게 관계를 가졌고 집안끼리 모여서 식사도 하고 뭐 이런 게 있다라고 하는 썰이 있거든요. 거기에 대한 증명이 터지면 결과적으로 김건희도 윤석열도 못 피해 나갈 거다라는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증거인지 모르는데 제가 보기에는 사진이 있는 것 같아요. 같이 모여갖고 밥 먹고 그 찍은 기념사진 있잖아.
음.
거봐, 다 그런 걸 찍는다니까, 걔들이 모이면. 그래서 그 사진과 관련된 증언이 아마도 조만간 터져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그걸 확인해 봐야죠. 같이 동반해서 골프 치러 간 횟수, 골프 치러 간 골프장, 아마 그 골프장은 마약 처남이 운영하던 골프장이 어떤 형태든지 엮여서 껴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와,
지금 그냥 거기까지 이제 추측이긴 한데 얘네들이 골프를 좋아했고 그렇게 많이 다녔다니까.
소름?
서울 시내 갈 수 있는 데는 다 뭐 웬만한 데다 다 댕겨봤다는 얘기는 서울 경기에 있는 거는. 그러니까 아마 거기에 대한 기록들이 조만간 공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더 중요한 거, 얘네들이 주가 조작을 같이 했기 때문에 임성근 마누라 계좌를 털면 반드시 도이치모터스라든지 뭔 코프지? 아이씨. 하여튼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었던 김건희 내지는 한동훈 장인하고 연결돼 있었던 각종 그 주식들을 동시간대, 김건희하고 동시간대에 사고팔고하는 매매 기록이 나올 것이고, 거기에 더불어
임성근.
임성근 부인과 김건희하고의 통화 내력, 카톡 내력, 뭐 이런 것까지 확보가 된다고 치면 그때 가서는 정말 임성근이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것이다.
음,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청문회에서 보게 되거나 특검을 통해서 보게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우리가 이거를 빨리 못 보냐면, 공수처에 이 내용을 이미 제보를 했대요. 제보자가.
음, 음,
들은 얘기니까. 근데 공수처에서 아, 우리는 그 공수처기 때문에 공직자 부인에 대해서는 수사를 못해요라고 접수를 거부했다고.
오,
그러니까 이와 관련해서 VIP가 윤석열이다 그러면 우리가 수사를 하겠는데 이게 김건희다 그러면 수사를 못한다 그랬다는 거야, 공수처에서.
음, 음. 하하.
그럼 뭐야, 특검 하라는 얘기잖아.
자기들을 못 건든다.
아, 특검하라는 얘기였구나.
그렇죠. 결국은 우리가
너 우리 일 안 할 거예요. 우리 무능력하거든요. 이게 아니고.
아니지. 우리가 그렇죠. 우리가 윤석열은 잡아도 김건희를 잡을 법적 근거가 없으니, 자, 이거는 갖고 가서 특검에서 하든 뭐 검찰에서 하든 알아서 이거 주워서 땡기세요 라고 지금 공수처가 뻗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또 언론 보도로 나올 수밖에 없네.
그렇죠.
결국에.
그리고 이미 이 내용들이 은밀하게 덮을 수 있는 이런 내용이 아니고요. 저한테 이 정도 첩보가 들어올 정도 되면 뭐 진보 유튜버들 비롯해갖고 웬만한 기자들이나 알고 있는 업계에 아는 사람들은 이미 소문이 쫙 풀려버린 거야.
다 알지. 음.
그러면서 자기 서랍 뒤지겠지. 자기 휴대폰 뒤지겠지. 혹시 나는 없나?
나도 전에 한번 갔었는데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이제 못 막을 건이 돼버린 거죠.
그런 비슷한 얘기를 조선일보가 사설로 썼습니다.
네, 제목은 정치평론가와 1시간 통화했다는 김 여사인데요. 진중권 씨가 지난 4월 총선 직후 김건희가 직접 전화를 걸어 57분간 통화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정치권에서는 김건희가 대통령실, 장차관, 정치권, 문화계 인사, 언론인, 유튜버 등 수시로 통화하거나 전화하거나 문자를 주고받았다는 얘기가 파다한데요. 조선일보 사설의 마지막 문단을 보면 대통령 부인은 공인이지만 공직자가 아니다. 조심하고 자중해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았으면 한다라고 적었습니다.
잡아 쳐넣으란 얘기죠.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대통령실, 장차관, 정치권, 문화계 인사, 언론인, 유튜버 등하고 수시로 전화 문자를 한다는 거는 정보가 많다는 건데 사람들이.
왜냐면 이 사람들 명단을 갖고 있다는 거야. 만일에 부정하면 이 사람들이 통화했다 그랬어. 우리가 취재로 확인했어. 이러고 들고 나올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진중권하고도 57분인가? 그거 통화를 하는데 다른 사람하고는 얼마나 하겠냐.
야, 진중권 방송도 5분 이상을 듣기가 힘든데 정말 건희 언니는 이 진짜 뭐 탁월한 탁월한 인내심이 있어요. 네. 아무튼 상황은 이렇게 전개돼 가고 있습니다. 저쪽은 지금 VIP 아니다 라는 식으로 해서 차단을 해보려고 하지만 차단을 하려고 하면 할수록 그 다음 증거를 또 빨리 끌어내는 상황이 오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거는 이제 법사위 차원에서 이제 청문회가 19일 날, 26일 날 준비가 돼 있잖아요. 아마 19일은 안 부르고 26일 날 부를 것 같은데, 예, 그래?
19일에 부를 것 같은데요? 보니까. 예.
아무튼 뭐 말로는 29일 날 부른다고 하는데 아무튼 19일 날 부르는 거는 채해병 관련된 걸로 부를 건데 이제 탄핵 관련해서 그걸 위주로 한다고 하는 건데 이렇게 되면 채해병 관련해서도 김건희가 할 말이 있을 거라는 거지.
어쨌든.
그래서 그 전에 임성근과 김건희의 관계를 노출시킬 수 있는 제보 내지는 이 증거들이 반드시 터진다 라는 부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터지게 돼 있다.
청문회 얘기 나오니까 또 하나의 꿀잼 소식 <laughs> 전해드려야 되는데 윤석열 탄핵 반대 청원이 5만을 드디어 넘겼다고 합니다.
난 너무 재밌. 예.
그래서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자 5만 넘었으니까 이 탄핵 반대 청원에 맞춰가지고 그것도 청문회 합시다. <laughs> 그러니까
왜 탄핵을 하면 안 되는지 사람들을 불러서 청문회를 해야 된다라고.
그렇지. 그래서 탄핵 청문회를 진행하면서 중간에 탄핵 반대 청문회도 왜 법대로 해줘야 되니까
반대 청문회도.
그렇죠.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탄핵 반대를 하는 사람들이 거기 나와가지고 말하자면 청문회를 받게 됐을 때 뭐라고 대답을 할 수 있을 거냐는 얘기지.
그렇지. 뭐 국회의원들 나오나? 뭐 대통령실 뭐 저기도 나오나?
누구 나와요?
아, 너무 재밌겠는데? 왜 반대하는지?
그러니까 3일 전에는 청원에 반대하는 얘기 하다가, 아니, 그 청원, 탄핵에 반대하는, 그 청문회 관련한 거 하다가 3일 후에는 딴 거 하고, 얘네들도 미쳐버릴 거예요. 대응 전략을 짜는데.
그때 그 코바나 콘텐츠에서 그 같이 열어주고 뭐 이거 했던 사람 다 나와서 왜 반대하는지 말해봐.
다 나와서.
어? 이거 왜?
그래서 중요한 건 탄핵을 그 반대하는 사람들에 간 청문회에서는 얘네들이 나름대로 뭘 열심히 풀 거란 말이야. 자기 편을 돕기 위해서.
그렇죠.
그 내용이 고스란히 탄핵 청문회에서 역으로 증거로 쓰인다는 거지.
탄핵 반대 청문회.
네.
근데 이거 반대 청문회도 웃긴 게 국민의힘 그 이종배 시의원 있잖아요. 서울시의원. 맨날 이 고소고발 전문으로 하는 사람.
이 새끼 뒤지게 욕먹고 있을 거야.
<laughs> 이제 어떡하냐.
야, 이 새끼야, 너 왜 쓸데없는 충성을 해갖고 지금 탄핵 청문회도 정신없어 죽겠는데 탄핵 반대 청문회까지 나가야겠니?
이거 이직들도 찬성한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지.
이직들도 가서 야 반대.
그냥 뭣도 모르고 야, 반대 가갖고 우리도 찍자라고 했는데 이걸 갖다 정청래가 친절하게 법사위원장이 그래, 그럼 니들도 청문회 하자 이렇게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던 거죠.
아, 미치겠다.
이러니 역사상 이런 법사위를 본 적이 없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정청래 위원장 너무 잘해 진짜. 너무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진짜.
아, 진짜. 그리고 청문회 그렇게 많이 하지 마요. 청문회를 낮에 하니까 방송을 들으러 안 온단 말이야. <laughs> 낮에 하는 유튜버를 다 굶어 죽게 생겼어, 지금.
어쨌든 5만 명이 넘었기 때문에 자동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정청래 위원장의 말에 따르면 <laughs> 이건 해야 됩니다. 예.
네.
탄핵 반대 청문회 너무 누가 나올지 너무 궁금해.
아유, 진짜.
근데,
정청래 위원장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윤 대통령의 탄핵 반대 청문회도 왜 반대하는지 증인과 참고인을 채택해 심사해야지 않겠냐? 국민의힘 측으로 보면 호재 아니에요? 추경호 원내대표의 답변을 기대합니다.
그렇지. 진짜 중요한 건 탄핵 청문회랑 탄핵 반대 청문회 증인이 똑같은 놈들이 나온다는 거지. 응?
<laughs>
과연 두 청문회에서 어떻게 <laughs> 얘기가 다르게 나올지.
네.
이게 진짜 그 비교 체험 극과 극 같은 거
아, 웃겨.
너무 좋은데요?
아니야. 네.
개꿀잼.
네, 개꿀잼 각이 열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아니 근데 세상 공평하게 합리적, 정말 너무 합리적이세요, 정 위원장님.
너무 법을 잘하셔.
너무 합리적이세요.
법조인도 아닌데.
어쩜 이렇게, 그리고 어쩜 이렇게 협치하시고 소통하시고,
그러니까.
그럼 니들이 해달라는 거 다 해주잖아요.
다 해주고,
심지어 국민의힘 시의원이 올린 건데, 청원을.
너무 다 해주는 거 아니야, 저쪽에?
심지어 법적으로 아 이거 위헌입니다 그러면 친절하게 자 요거는 국회법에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돼 있어요 라고 <laughs> 친절하게 법 공부까지 법사위원들한테 대한 법 지식과 법 공부까지 우리 정청래 위원장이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공정해.
세상에 이런 법사위원장이 어딨어! 이런 사람 처음 봐요! 저도 인정합니다.
너무 어떻게 종신위원장 같은 거 시킬 수 없나?
본인 스스로.
어?
아, 저도 그 부분 인정합니다.
네.
그러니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할까? 본인도 인정한다는데.
그러니까 이 정청래 위원장님이 말도 재밌게 하고 이게 쉽게 말하면 사람 갈구는 거 엄청 잘하거든요.
깜짝깜짝.
네.
나 한동훈이랑 붙여보고 싶다.
근데 한동훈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깐족의 어떤 고수예요. 한동훈은 그냥 논리가 없는데 반해서 정청래는 매우 논리적으로 깐족거리거든요.
당연하죠. 그렇지, 그렇지. 심지어 한동훈은 흥분하고 말한다면 막 말이 빨라지면서 호흡이 가빠지거든요.
근데 정청래 위원장은 오히려 깐족거릴 때 말이 느려져요. 자, 앉으세요. 네, 네, 속행합니다.
안 앉을 거면 서 있으세요.
네, 막 이러면서 이거 하는데,
<laughs>
앉기 싫으면 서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 그 국짐 쪽 의원들이 막 말로 개기고 고발한다고 난리치고 뭘 하고 있는데 오히려 정청래 위원장은 이게 즐기고 있어요, 지금. 네. 즐기면서 더 센 엿을 먹이고 있는 거죠. 네. 정말 이래서 법사위 가기 싫다고 <laughs> 사람들이.
저 상임위원회 바꿔주세요.
네.
정청래 위원장 무서워요.
아무튼 이런 꼴로 가고 있다는 점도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길게 했네.